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이백삼십이 쪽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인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주일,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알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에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다 함께요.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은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새벽 기도 열망 속에서 우리 함께 모인 우리 모두 성도님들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세상 지식에는 유식과 무식, 유무식이 있듯이 여기 진리에 대해서도 깨달는 자와 깨닫지 못하는 무지한 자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지금 깨닫는 자와 무지한 자 중에서 어떤 쪽에 가깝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아는 자, 예수를 사랑하는 자는 진정 진리를 깨달은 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보십시오. 깨달은 자보다 무지한 자가 더욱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구십사 편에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리야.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리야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성도들은 무지한 자들 앞에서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 사람들 앞에서 억울함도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죄 아닌 죄로 인하여서 오랫동안 신문을 받아왔습니다. 즉 무지한 자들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죄 아닌 죄 때문에 오랜 신문을 받은 그들 앞에 서 있는 그, 그 서임을 통해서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당하는 무지한 자와 부, 그, 그의, 그와의 부딪힘은 과연 어떤 연구에서인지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 주의 이름을 증거하고 복음을 확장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일찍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예수 이름 때문에 무지한 자들 앞에서 서는 이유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당하는 예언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천부장 손에서 산헤드린 공회로, 또다시 산헤드린 공회에서 베드릭 총독에게로, 베드릭 후임의 베스도에게로, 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이 아그립바와 버니게 앞에까지 서게 되고 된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이란 이처럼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둠이 세상 주관자들과의 길고 지리한 인내의 싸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은 지칠 줄 모르고 우리 인생의 문을 두드리고 또 줄기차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때 결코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께서도 이 모든 일이 복음을 증거하는 데 유익하리라고 우리에게 예고해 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즐거이 그리고 기꺼이 그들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온갖 고난을 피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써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셨듯이 우리도 무지한 자들 앞에서 기꺼이 고난도 달게 받음으로써 그 고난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증거되고 오직 복음에 부끄럽지 않도록 협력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만난 사람마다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래서 두 번째로 이는 더욱 풍성한 상급을 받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에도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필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아그립바가 호기심에 가득 차서 바울의 말을 듣고 싶어 하자 베스도는 특별한 명분도 없이 그 청문 자리에 바울을 다시 불러냈다는 것입니다. 그 오누이 근친상간이라 가지고 부부의 부부로 세간의 손가락질을 받는 아그립바와 그 아내 버니게가 모든 허세를 동원하고 지금 등장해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사도 바울을 의식하여 자신의 실책을 변명하면서 본질을 지금 교묘하게 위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은 아무 죄가 없는 바울을 석방하기를 원하지만 그가 황제 가이사에게 호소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구류하고 있다는 궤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약속된 상급, 어떤 상급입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또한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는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고 하는 이 상급을 받기 위해서라는 것은 반드시 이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자녀이면 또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매인 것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또 고통스러워하지도 않고 오히려 빌립보 감옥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때 옥문이 열리고 흔들리면서 지진이 일어난 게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 이름으로 능욕받는 일은 초대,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제자로 인정한 것으로 여겨 큰 기쁨으로 감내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에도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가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듯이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이 진리의 무지한 자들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정녕 어떤 시련이 닥쳐도 고민하거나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합당히 여기심을 생각하고 장차 받을 하늘의 상급을 상상하였으며 오히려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의 무지한 자 앞에 서는 것이 유쾌한 일은 아닐지라도 꼭 필요한 과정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욱 풍성한 상급을 얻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날을, 날은 점점 다가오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의 시편 기도처럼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저녁에 시들어 마르나이다. 그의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고 표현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여는 이 새벽을 깨우리로다. 무지한 자들 앞에서 성도가 받는 핍박도 주의 이름이 마땅히 널리 퍼짐을 증거하는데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고 우리 하늘의 풍성한 상급에 대한 증거가 되시기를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선한 이웃의 지체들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